끊어져서요. 계속 얘기하겠습니다. 정신병 원인이 악마가 생각을 집어넣어주는 데 있다. 또는 거라사인 광야처럼 많은 귀신들이 안에 들어올 수 있다. 무당도 접신은 <clears throat> 악마는 늘 하나님의 타락된 천사들로 어떤 존재들로서 인간보다 뛰어난 정신 능력과 이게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존재들이 생각을 집어넣는다면 인간을 무의식에서 아마 작용을 할 것으로 생각합니다. 가룟 유다에게 생각을 집어넣어서 예수님 팔려면서 행동까지 시킨 것을 보면 성경에도 보면 로마서에도 육체의 생각, 육의 생각, 육체의 일종의 성적인 타락의 세계겠죠. 성욕 같은 거, 성적인 충동, 뭐 이렇게 어떤 충동을 주는 세계라면 우리 뇌 안에도 이렇게 전두엽 부분이 있고요. 그 다음에 변연계 부분이 있는데 충동을 주는 부분은 변연계입니다. 변연계인데 그래서 우리 전두엽이 변연계를 통제하도록, 이 대뇌가 통제하도록 돼 있죠. 근데 이 부분이 좀 원활하지 않는 사람, 학습을 잘 못하는 사람들이거나 그런 부분들은 이 부분이 좀 충동적으로 어렸을 때부터 일어날 수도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네. 이성작용이 제대로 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대뇌 작용으로 이런 것을 제어를 못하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막 인간에게 뭐 어떤 정신병의 실험이 이루어진다면 <laughs> 정신병이 이루어진다면 아마 이 부분을 아마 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하는데요. 충동 장애를 가진 분들 또는 망상장애를 가진 분들에 대해서 대뇌 작용, 이성적인 작용이 활발하거나 과학적 합리적인 사고방식을 계속 반복해서 훈련을 한 사람과 충동 실험, 어떤 게 충동에 뭐 충동 실험을 따라 행동을 하도록 저기 무슨 귀에다가 이렇게 그 종을 주니까 종을 땅 치니까 이렇게 무슨 파브리케 실험인가, 잠깐만요. 이렇게 이름을 까먹었는데. 예, 파블로프의 개실험이. 그래서 종소리를 들려주면서 먹이를 주다만 이것과 관련인 것 같아요. 충동적인 것에 반응해서 이성적인 것보다 충동적인 것에 반응해서 움직이는 사람들을 대상으로 아마 그래서 이 충동이 변연계에서 작용을 한다는 거죠. 변하는데 제가 말씀을 드렸죠. 우리가 자전거 탈 때도 처음에 탈 때는 익숙하지 않지만 그것을 무의식에 계속적으로 이렇게 들어갔을 때 여러 번 반복을 많이 했을 때 어떤 생각하고 행동을 했겠죠. 자전거 타려는. 그러다 결국엔 잘 타게 되었다. 계속 또 노력한 사람은 묘기까지 부려요. 내가 이 얘기를 계속 했었는데요.
우리의 생각은 그 숫자를 많이 되풀이를 했을 때, 제가 최면 공부도 좀 하고 뇌과학 공부도 하고 정신의학 공부도 해서 인간의 정신병의 원인을 파악하려고 이렇게 좀 기도하면서 성경 이것을 좀 봤는데요. 이게 제가 그래서 이제 이걸 알게 됐다는 것이죠. 인간에게는 무의식과 의식이 있으며 교감신경과 부교감신경이 있다. 그래서 교감신경이 의식이고 무의식이 부교감신경입니다. 정신세계에도 그렇고 육체에도 똑같이 있더라. 육체적인 활발 운동을 활발하게 하면 교감신경이 열리고 또 부교감신경이 좀 그러죠. 쉬거나 잠자면 부교감신경이 우세고요. 정신작용에서도 정신적인 활동을 활발하게 하면 교감신경이 우세고, 그에 따라서 이렇게 정신과 뇌죠. 우리가 뇌가 같이 그렇게 같이 움직여요. 네. 활발하게. 많은 에너지가 필요하겠죠. 또는 그렇지 않았을 때, 쉬었을 때, 잠잤을 때 뇌, 그건 무의식의 상태라고 하겠습니다. 부교감신경이 활성화된다는 걸 알았는데요. 생각을, 좋은 습관과 나쁜 습관, 그것이 이제 나를 결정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자신의 생각을 하나하나 선택을 했을 때 그것이 무의식의 세계에 넘어가서, 그것이 나를 형성한다는, 좋은 습관과 나쁜 습관을 형성하거나 더 나아가서는 나라는 존재를 그렇게 형성한다는 것을 제가 알았어요. 아, 그렇구나 라고 이렇게 생각을 해서, 그러면 내가 좋은 단어나 이런 것들을, 행동을 반복해보자. 또는 나쁜 행동, 나쁜 생각과 행동을 반복하면 그것이 무의식 안에 들어가서 자신을 형성하는, 나쁜 습관을 형성하거나, 그렇죠. 술 안 먹던 사람도 술을 계속 반복해서 숫자를 집어넣잖아요. 그럼 거기서 술을 어느덧 좋아하거나 그런 친구들이 더 있다면, 그렇게 그 사람 말고 다른 사람을 통해서 강화시킨다면 그렇겠죠. 마약도 안 하던 사람이 그 친구 사귀어서 마약하거나 도박, 처음에는 도박, 유흥, 쾌락, 섹스, 유흥에 빠졌다가 친구 만났다가 마약, 도박도 손대고 마약도 손대고 그렇게 점차 좀 단계를 밟아서 나다가 텐트를 어떻게 어떻게 하나 한 발 한 발 들어가 차지하듯이 악마가 막 인간을 정신을 이렇게 파괴하는 과정인 것. 저는 이제 그렇게 여기고 있습니다. 저는 하나님 믿기 때문에 뭐 교회에서 이런 말은 이상한 일이 아니죠. 네. 그래서 이렇게 악마가 넣어주는 생각이 인간을 비정상적인 생각이 들어오고요. 하나님의 세계가 정상적인 세계라면 정상적인 생각과 정상적인 행동 이런 것이 그 결과를 낳는다는, 정상적인 결과를 낳는다면 나중엔 천국이죠. 악마의 생각이 비정상적인 생각이 들어가서 비정상적인 결과를 낳고 정신병의 원인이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악마의 세계가 범죄의 세계고 성적인 타락의 세계고, 성적인 타락은 악마의 세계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네, 성경에 보면 그러니까 육의 존재로 전락하고 짐승의 존재로 전락하고 두뇌도 좀 원시인의 두뇌로 바뀌거나 <laughs> 점점 뇌가 파괴되거나 멍청해지거나.
충동적으로 살게 되거나 머리를 쓰기 싫어하거나, 그럼 이거를 계속으로 이성적인 어떤 학습 운동, 구글 같은 거 봐서 학습을 하고 이렇게 하면 그 생각과 글이 나오든 논리적인 글들이 나한테 들어오잖아요. 그럼 나는 점점 논리적 이성적인 존재로 변하는 거예요. 이해가 가시죠? 그래서 5분 10분 학습을 좀 꾸준히 해봐라. 그러면 그걸 선택을 당신이 그렇게 했기 때문에 그 숫자가 많이 돼버리면 무의식에 그게 자동으로 이렇게 프로그램 넘어간다. 그래서 이제 공부하는 습관이 형성이 되거나 논리적이고 이성적인 글들이 많이 들어가겠죠. 그것이 이제 나를 논리적이고 이성적인 존재로 만들어준다라는 게 제 이론입니다. 그래서 학습을 해서 논리적이고 이성적인 것이 많이 들어가거나 자신 있게 뭐 이렇게 이게 구글 있잖아요. 발음이 명확하지 않거나 이런 사람들은 계속해서 이걸 한번 읽어볼게요. 네, 제가 그냥 마음으로 읽어도 되지만 속으로. 이 실험을 통해 파블로프는 학습의 자극 간의 연합을 통해 일어날 수 있음을 입증했으며, 이렇게 잠깐, 갑자기 모니터가 꺼졌네요. 이는 행동주의 심리학의 기초를 만들었습니다. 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여러 번 반복하는 개는 먹이가 없어도 종소리만 들어도 침을 흘리게 되었습니다. 종소리는 이에 먹이와 연관되어 조건 자극이 되었고, 종소리에 반응하여 침을 흘리는 것은 조건 반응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하다 보면 연습을 하면 말도 잘하게 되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죠? 자전거 처음 탈 때는 익숙하지 않지만 많이 연습을 하면 자전거 잘 타게 되고, 심지어는 그걸 심취해서 더 많은 연구를 해서 묘기 타는 연구를 했다. 여러분 묘기까지 부릴 수 있는 거예요. 이해가 가시죠? 한 분야로 쭉 하면 이게 이제 뭐라 그러냐면 뇌 가소성이라 그래요. 뇌 가소성. 어떤 생각을 끊임없이 선택을 하고 그것을 행동을 끊임없이 선택하고 반복했을 때 무의식에 들어가서 그것이 나쁜 생각과 좋은 습관을 형성을 하고 그것이 나를 만들어내는 그런 모든 종합적인 존재가 나라는 거죠. 그래서 로봇 실험에서도 제가 로봇에 이거저거 자유자재로 이렇게 선택지를 5개, 10개 주고 그중에서 골라가지고 그쪽에서 또 이렇게 가지치기로 해서 또 다시 선택을 하는 이런 실험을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결국 뭐 어떤 자유롭고 창의적인 이런 로봇으로 <laughs> 만들 수 있다라고 스스로 선택하는 존재로 만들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로봇 이제 제가 이렇게 기술을 얘기를 하면서 얘에 대해서 제가 이제 이렇게 연구를 한 분야가 있기 때문에 <laughs> 제가 말씀을 드린 거죠. 네. 인간의 마음에 대해서 어떤 작용으로 이루어지고 있으며 이 부분을 제가 연구했다는 뜻입니다. 네. 인간의 마음이 어떻게 만들어져, 인간의 육체가 어떻게 만들어져. 나는 우리도 기계라고 생각합시다. 그러면 이렇게 어떻게 돌아가는지 시스템을 공부를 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네네. 그래서 여러 가지 과학기술을 제가 이렇게 발표를 하는 사람으로서 논리적 이성적인 태도로 공부를 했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의학적인 부분도 2019년도 저게 세균과 바이러스 곰팡이를 잡는 후보물질과 결합 실험을 했고 성공했습니다. 저는 성공했는데 그것이 종류에 상관없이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성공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제약회사 연결되면 그쪽에 팔죠. 네. 과학기술도 지금 반도체 회사에 연결돼서 판매를 하게 될 것으로 저는 생각합니다. 기존의 반도체 기술을 훨씬 뛰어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네네. 여러분들에게 모르신 분들은 모르겠지만, 네, 아시는 분들은 알게 됩니다. 그 다음에 뭐 대한민국 정부도 다 들어와 있는데요. 네, 광고도 경고를 계속 내시더니, 예, 주한미 대사관도 그렇고, 네, 뭐 이렇게 국정원도 이렇게 행정안전노동부 경찰청이라든지 외교부, 국방부, 기획재정부, 그다음 정보통신부, 산업자원부 이런 데에서도 광고를 계속 내시더라고요. 보건복지부도 그렇고 이렇게 문화관광부도 그렇고. 그들이 이제 팔로우까지 들어오셨는데 서울시, 인천시, 오산시, 뭐 경기도, 성남시라든지 지자체까지 하면 한 100군데 넘게 팔로우 들어오셨고 이재명 대통령 정도 들어오셨는데, 네. 저는 팔로우 한 적이 없어요. 그쪽에서 <laughs> 들어오신 거예요. 트럼프 대통령, 미국 주한미 대사관 몇 년 전부터 계속 광고를 들어오시더니 페이스북에, 네, 그래서 유튜브에 그 관련된 증거를 올려놨는데 미국 부대도 한 100몇십 군데 소개하고 미국 의원들이 50명 정도 이상이 팔로우 하신 것 같은데 캐나다 정부 들어오고 제 주장이라고 광고는 제가 조작할 수 없어요. 무슨 돈이 있어서 광고를 조작하겠습니다. 거기서 범죄죠. 그랬다가 큰일 나죠. 네. 광고는 조작할 수, 광고를 하시든지 팔로우를 하시더라. 캐나다 정부, 인도 정부도 들어오고 이런 이스라엘 군과 국방부도 들어오고 관련된 증거를 유튜브에 다 올려놨습니다. 천몇백 군데 있는데 네, 이런 부분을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제 기술이 의학기술조차도 다 엉터리가 아니에요. 다 해결했습니다. 바이러스 같은 것도 종류에 상관없이 다 잡을 식품으로 전세계 80억 인구에 적용해도 부작용이 없는 이런 부분으로 식품으로 치료할 수 있는 부분을 개발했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정신적인 부분도 제가 당연히 연구를 했고요. 정신병의 원인과 인간의 마음과 어떤 육체가 어떤 식으로 만들어졌는데 시스템을 연구하는데 <laughs> 실험을 했고 공부를 했다. 내 나름대로 학습을 한 거죠. 저는 다양한 지식을 갖고 있습니다. 시간을 다 들여서 공부를 했죠. 네네. 기도하고 하나님께 가르쳐달라고 하면서. 그래서 제가 이거를 이해를 하게 된 거예요. 네, 그래서 나를 만들어가는 방법에 있어서 내가 그러면 나를 좀 좋은 건 다 하자, 나한테. <laughs> 그렇죠. 육체에도 좋은 거 다 먹듯이 나한테 좋은 선택을 잘 해주자. 나쁜 선택보다 결과를 낳으니까. 악마가 넣어주는 비정상적인 충동의 부분, 변연계에서 일어나는 부분인 것 같은데요. 대뇌로 이성작용으로 제어를 하거나 방화벽을 치는 방법.
이렇게 비정상적인 충동이 성경에는 이게 이거 그 악마의 생각이라고 <laughs> 나와 있는데요. 사도 바울도 이 때문에 오라 나는 곤고한 자라 네 사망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려 라고 나와 있는데 죽을 때까지 이거 싸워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악마가 생각을 집어넣는 거, 악마가 <laughs> 만약에 개를 갖다 움직인다면 재밌겠네요. <laughs> 어떻게 움직일까? 네, 그래서 악마는 개나 사람이나 똑같이 생각할 수도 생각을 집어넣어 움직이는 존재라면 최면 보니까 가능합니다. 생마늘 딱 주고 아몬드 조금 먹더라고. 이거 봐라. 그때부터 제가 좀 최면을 연구했습니다. 생각을 반복을 했을 때 나한테 좋은 단어를 얘기를 해주거나 그래서 이렇게 해서 모든 사물을 볼 때 방 안의 사물 이런 거 연습용으로 해서 뭐가 됐든, 예, TV를 보든 의자를 보든 뭐가 됐든 재밌다, 웃기다, 무의식, 이렇게 무의식은 좀 편안한 상태가 되겠죠. 예, 그래서 이렇게 해서 약간 이렇게 해서 사물을 모든 걸 본다는 거죠. 대행보나 사람에 대한 공포를 가진 분도 사람이든 뭐든 그 사람의 태도에 아랑곳 없이 재밌다, 웃기다 또는 이렇게 아랑곳하지 않는다는 거죠. 숫자를 많이 되풀이해서 무의식에 넣어주면 그 무의식이 나를 움직인다는 거죠. 이해가 가시죠? 예. 그래서 뭐 어떤 잘못된 사람에 대한 공포가 있다 그러면 반대되는 것을 쌓아준다는 거죠. 내부의 프로그램을 만들어준다는 거죠. 무의식에. 그것이 나를 형성해 나가는 거죠. 나한테 좋은 건 다 한다. 좋은 단어라든지 이걸 다 한다는 거죠. 선택해서 단어를 반복해 주니까 단어는 그 행동도 그렇게 하고요. 좋은 쪽으로. 그래서 그게 나를 만들어가는 거예요. 이해가 가시죠? 그래서 기도에서는 이렇게 나쁜 습관과 나쁜 생각을 지워달라고 이렇게 제가 계속 성적인 충동이 있을 수 있는 분이 있잖아요. 성적인 충동이나 어떤 충동장애를 일으키는 분들이 있다면 저는요, 이렇게 성적인 충동이 일어날 때 악마가 <laughs> 저는 충동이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기도를 제어하지만 방화벽을 쌓는 방법을 좀 소개해드리고 싶은데요. 똥 뿌린다든지 <laughs> 발로 밟아준다든지 이렇게 방화벽을 쌓는. 그래서 뭐 여러 다양한 여러분들 각자 다양하게 하세요. 이렇게 해서 방화벽을 쌓아서 나쁜 쪽으로 제가 흐르지 않도록, 그래서 악마가 넣어주는 이렇게 비정상적인 행동 또는 나아가서는 그것이 쌓였더니 내 인생을 그런 존재로 만들어 성적이 타락한 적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나 그걸 되풀이하지 않기 위해서 이 성적인 충동을 깨끗하다, 나 자신과 자신이 깨끗하다라고 생각하니까 그렇게 하니까 깨끗해지더라고요. 전혀 그 최면이 어떤 생각에 사로잡힘이라는 걸 알게 됐는데요. 그 생각에 사로잡힐 때 주변 사물을 5개로 딱 다른 것을 갖다 돌아보는 거예요. 탁탁탁탁. 하나하나 떠오르면 생각이 분산이 돼갖고 이것이 강화되지를 못해요. 그래서 생각의 흐름을, 생각의 길을 다른 쪽으로 경로를 바꿔준다는 거죠. 또는 다른 생각을 한다든지 이렇게 해서 생각이 딱 고정되어서 사로잡힐 때 생각이 최면에 걸린다는 걸 알게 됐는데요. 그것을 사물을 떠올리면 다른 생각을 해가지고 생각의 경로를 바꾸든지 내가 깨끗한, 나 생각하면서 깨끗하다 해가지고 성적인 충동 같은 거 기타 여러 가지 이렇게 해서 어느 정도는 제어가 가능하더라고요. 그래서 방화벽을 쌓는 훈련을 제가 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저는 저 자신에게 그 법을 지키고 그래서 범죄를 저지르지 않고 이렇게 하는 것이 이런 선택의 훈련을 어렸을 때부터 가르쳐줘야 되는 좋은 단어를 이렇게 반복해서 모든 사물을 볼 때 시각을 그렇게 봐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숫자가 그런 단어나 행동이 숫자가 많이 들어가서 무의식의 프로그램을 형성해 줘야 되고요. 좋은 습관으로서 그것이 모든 선택이 나를 형성한다는 것이죠. 이해가 가십니까? 로봇 기술에서도 이렇게 해야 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려요. 로봇이 계속 각자의 성격을 형성. 제가 밝은 성격을 만들 수도 있어요, 저에게. 그래서 그걸 나를 밝다라고 재밌다, 웃기다라고 밝은 쪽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긍정적인 자아를 형성하는. 뭐 계속 숫자를 되풀이해 사물을 볼 때마다 그걸 떠올리는 거예요. 그러면 그거를 이쪽으로 그런 이렇게 저기 무의식 프로그램 들어가서 프로그램을 형성해 준다는 거죠. 좋은 습관이라는 거죠. 그래서 그것이 이제 하다 보면 어느덧 내가 그 무의식의 영향을 받아서 내가 밝아지더라. 이런 게 제 이론이에요. 네네. 뭐 저는 뭐 이래가지고 긍정적인 나를 만들어함으로써 좋은 건 다예요. 좋은 나라는 <laughs> 나를 만들어줌으로써 부정적으로 내 인생이 잘못되는 것을 막거나 하나님께 기도해서 이걸 지워달라고 마귀가 넣어주는 생각, 악한 생각, 악한 습관, 잘못된 습관을 지워달라고 계속 기도하고 그래서 하나님이 내 인생을 디자인해주거나 나를 <laughs> 디자인해달라고 나를 만들어달라고 계속 기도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에는 다른 사람들이 지옥 갈지라도 나는 지옥 안 가고 7천억이 넘어도 고통 받는 거 싫어서 하나님께 다른 사람들이 다 성적으로 타락할지라도 나는 <laughs> 타락하지 않고요. 그래서 다수가 범죄를 할지라도 거기 죄에 참여하지 말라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거든요. 많은 사람이 지옥 간다고 기도해서 앞으로도 올바르게 살아갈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왜냐하면 정상적으로 선택을 했을 때 정상적인 결과를 낳고 마지막엔 천국으로 거둔다는 악한 방법으로 살고 도둑질, 강도질하고 남을 협박하고 또는 어떻게 해가지고 그 재산 갈취하고 모든 뭐 성매매하고 그런 식으로 이렇게 돈을 벌거나 사기쳐하고 돈을 벌거나 그런 식으로 하지 않고요. 그런 삶이 악마가 넣어주는 생각으로 해서 그런 삶이 강화되거나 그런 사람들을 만나셔가지고 그 집단에 속했기 때문에 강화가 된다는 거죠. 얘가 끼리끼리 강화가 된다는, 끼리끼리 어울리니까 바이러스 걸린 사람들이 같이 바이러스 다 걸린, 계속 반복해.
그러니까 그렇다라는 거예요. 에이즈 바이러스에 걸린 사람이 같이 에이즈 걸린 사람이 같이 계속 반복해서 하니까 치료가 안 되네요. 이해가 가시죠? 네. 매독 걸린 사람들이 계속 성행위니까 매독이 더 걸리더라. 이런 <laughs> 바이러스 걸리거나 그런 습관을 가진 사람들로부터 이탈을 하셔야죠. 그래서 나 자신을 새로운 나를 자아를 형성함으로써 치료 프로그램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기도하고 하나님께 마음을 치료해달라. 난 너희를 치료한 여호와라 했습니다. 마음을 치료해달라고 밝고 쾌활한 나를 만들어달라고 계속 기도하고 있습니다. 밝고 쾌활하고 외로움도 없고 안정되고 여유 있고 느긋하고, 예? 정확하고 <laughs> 철저하게 대응하는, 이렇게 정확하게 모든 일에 대해서 이성적인 태도로 정확히 잘 대응하는 나 자신이 되게 해달라 기도하고 있습니다. 저도 완전한 신이 아니라서요. 네네. 여러분들 완전한 신이세요? <laughs> 아니잖아요. 그죠? 저도 완전한 신이 아니기 때문에 하나님께 계속 기도해달라고, 인생을 이끌어달라고, 이렇게 하나님 나라 디자인시고 내 인생을 디자인해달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정신연구를 좀 한 사람으로서 제 이론이 옳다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좋은 어떤 잘못된 충동과 잘못된 어떤 습관을 가지거나 잘못된 자아를 형성한 사람, 부정적인 자아를 형성한 사람은 이 방법을 이렇게 되풀이해서 좋은 단어, 밝은, 그 중에서도 밝다, 밝은 부분을 강화시켜주는 것, 정상적인 부분을 강화시켜서 부정적인 어떤 습관이나 나쁜 자아를 없애준다는 것이죠. 이렇게 해서 밝은 나를 만들고 싶다 그러면 이게 재밌다, 웃기다, 무식, 이렇게 무식 댓글 넣어주고 편안한 상태니까. 네, 그래서 안정적인 상태를 의미한다는 거죠. 그래서 그 숫자를 되풀이해요. 그래서 사물을 볼 때마다, 모든 사물을 볼 때마다 그렇게 보이게끔 내 눈에 또 안경을 끼워주는 거죠. <laughs> 나쁜 안경을 끼워주는 것보다 좋은 안경을 끼워줘서 사물을 본다는 거. 아, 밝다, 슬프다, 자살하고 싶다, 재미없다, 인생이 지루하다, 죽고 싶다, 이거보다 낫다라는 거죠. 그건 부정적인 자아를 형성하는 방법이고요. 좋은 자아를 그래서 이렇게 모든 걸 사물을 볼 때, 야, 재밌다, 웃기다, 밝다 그러면 항상 밝을 거예요. 그러다 웃음도 자연스럽게 많아지고, 그리고 기도해서 하나님께 깨끗하고 밝게 해달라고, 마귀가 넣어주는 생각을 청소해야 돼요. 청소해 깨끗이 지워달라고, 하나님의 생각만이 정상적인 생각만이 가능하게 해달라고, 항상 끊임없이 그런 생각이 떠오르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네네. 저는 제가 본 것이 옳다라고 생각합니다. 충동장애를 가지신 분들에게 기도로서 그거를 마귀의 생각을 갖다가 차단시키고 소멸하고 무력해달라고 기도하고, 나 자신 완전히 컨트롤할 수 없다고 솔직히 인정합니다. 그래서 신이 아니니까 하나님께 맡기고, 그래서 보호해달라고 하고, 나는 계속해서 이것을 반복되게 내게 좋은 생각을 집어넣어서 나를 만들어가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네네. 구글을 통해서도 매일마다 제가 5분 10분씩 공부하는데요. 그것이 논리적이고 이성적인 그런 글들이 들어오니까 그것이 내가 점점 똑똑해지는 것 같아요. 네.
옛날에 저는 무식했는데 <laughs> 딱히 아는 게 없었는데 공부를 이렇게 시간이 많다 보니까 <laughs> 공부를 갖다가 이렇게 많이 이거저거 하게 됐어요. 그래도 어느덧 보니까 세월이 흐르니까 꽤 많은 지식이 생겼는데 그래도 바닷가에 모래 한 알에 4분의 1과 10분의 1도 못한 이런 지식을 갖고 있습니다. 계속 공부를 해나가니까 너무 좋네요. 재밌고 이것도 하나의 좋은 습관일 수 있어요. 도박, 유흥, 쾌락, 섹스, 뭐 유흥과 어울리고 해봤자 뭐 좋을 게 뭐가 있겠습니까? 인생이 헛되고 잘못되게 내 인생이 풀려가게 된 마련입니다. 그런 친구들로부터 나를 보호하시고 끊으세요, 관계를. 전화 안 받고 자연스럽게 이런저런 핑계로 해서 만나지 않고 그래서 그들로부터 탈출을 해야 됩니다. 탈출을. 네. 그래서 나 자신을 만들어 가셔야 되겠습니다. 나 자신을 만들어가기 10년 프로젝트, 5년 프로젝트에서 나 자신을 새롭게 만들 수 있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한번 해보세요.